미안하다, 올리버.
와, 제라늄이 참 예쁘게 피었네요.
그렇지.
왜 그래요, 올리버?
저...
무슨 일로 오셨어요?
여기가 미스 마플 댁인가요?
네, 그런데요.
무슨 일이신가요?
미스 마플의 소문을 듣고 왔어요.
상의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요. 저희들이 지금 무척 곤란하거든요.
할머니를 찾아온 사람들은 세인트 메어리 미드 마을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자리 잡은 한 저택에서 일하는 하녀들이었습니다.
일이 그렇게 된 거예요.
저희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미스 마플, 메이블.
안녕하세요.
경찰에서 나왔던 분이 허스트 순경이셨군요.
이 일대는 전부 우리 관할이거든. 그나저나 이런 데서 미스 마플을 뵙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내가 도움이 될지 모르겠군요.
아니요. 지혜를 빌려주신다면 저야 감사하죠. 모이신 분들을 소개할게요. 이쪽은 이 댁 주인이신 조지 프리처드 씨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쪽은 진 인스토 양, 프리처드 씨의 친구분이죠.
몇 번을 얘기해도 결론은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너무 그러지 마세요. 여긴 코플린 양과 카스테어지 양이에요. 두 사람은 부인이 돌아가시기 전에 출퇴근하며 간호사로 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분은 이 근방에서 개업의로 일하시는 레드킨 선생님이에요.
내 검시는 틀림이 없네.
미스 마플, 여기 앉으시죠.
고마워요. 얘기는 대충 여기서 일하는 아가씨들한테 들었어요. 뭘 또 얘기해야 하나 싶겠지만 좀 자세히 말씀해 주겠어요?
물론이죠.
그럼 처음부터 여러분도 뭐든 아는 게 있으면 사양하지 말고 얘기해 보세요.
그러니까 이 얘긴 지금부터 넉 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 집사람 메리는 몸이 약해서 늘 누워서 살다시피 했죠. 간호사가 출퇴근하며 계속 돌봐줘야 했어요. 그 때문인지 점에 푹 빠져 있었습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신세 많이 졌어요.
미안해요. 처음엔 그렇게나 당신을 좋아했는데 나 참 타로 카드에 안 좋은 점괘가 나왔다고 사람을 해고시키다니.
아니요. 사신카드가 나왔으니 사모님이 무서워하시는 것도 당연하죠. 저도 점을 좋아하기 때문에 사모님 기분은 이해해요.
아니, 그래도
너무 미안해하지 마세요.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카스테어즈는 방금 갔어. 하여간 그깟 점 하나 때문에.
그깟 점이라고? 당신은 내가 사신의 저주를 받아 죽어도 상관없단 말이야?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니잖아.
아, 그래 맞아. 코플링, 그 간호사가 좋겠어. 전에 여기서 일한 적도 있으니까.
그 간호사를 해고한 건 당신이었잖아.
아, 글쎄, 그 여자가 좋다니까. 당장 불러와. 코플링이 아니면 싫어. 어서와, 코플링 양. 꼭 다시 와줄 거라고 생각했어.
저야말로 이렇게 다시 불러주셔서 고마워요, 사모님.
코플링 양.
코플링 양, 고마워요. 다시 와줘서.
프리차드 씨, 안녕하셨어요?
또 잘 부탁할게요.
네. 차 좀 드세요.
아, 하녀를 시켜도 되는데.
아니요. 다시 불러주신 보답으로 뭔가 해드리고 싶었어요. 드세요.
고마워요. 집사람은 상태가 좀 어떤가요?
별 이상은 없습니다.
또 이래저래 힘들게 할 텐데 걱정이군요.
그런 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돌봐드리겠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그리고 얼마 후 전 사모님의 편지를 대필하게 됐어요.
저희 집에 꼭 한번 찾아와 주시기 바랍니다. 메리 프리처드.
이거면 됐나요?
지금 바로 붙여줘.
알겠습니다.
어디 나가가요?
네. 사모님이 편지를 붙여달라고 하셔서요.
편지?
네. 요즘 소문이 자자한 점쟁이한테 꼭 좀 방문해달라는 편지예요.
이거야 원. 바로 얼마 전에도 점 때문에 카스테어즈 간호사를 해고시켰으면서.
편찮으시다 보니 마음이 약해지셔서 그럴 거예요.
그로부터 며칠 뒤에 그 점쟁이가 찾아왔습니다.
제리더 씨, 뭐라고 나오나요? 제리더 씨.
이 집엔 아주 사악한 기운이 떠돌고 있어.
네?
파란 꽃은 절대로 안 돼. 파란색은 불길해. 당신 목숨을 앗아갈 거야. 당신의 미래가 보이는군. 보름날 밤엔 아주 위험해. 파란 앵초꽃은 경고. 파란 접시꽃은 위험을 알리는 전조. 그리고 파란 제라늄은 죽음의 상징.
죽음의 상징?
아무쪼록 몸 조심하길.
응.
여보, 이 집에 사악하고 무시무시한 기운이 떠돌고 있대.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 마.
그 점쟁이가, 제리더가 그렇게 말했어.
진정해, 여보. 그런 얘기는 한 귀로 듣고 흘려.
아니, 처음 여기로 이사 왔을 때부터 내가 그렇게 말했잖아. 왠지 불길한 느낌이 든다고 말이야. 당신은 왜 내 말을 안 들어주는 거야?
여보! 무슨 짓이야?
파란색 꽃은 불길하대. 제리더가 그랬어.
바보같이 좀 굴지 마.
그것 봐. 당신은 내 말을 조금도 안 믿잖아. 내가 다 죽어가도 웃고 있을 사람이야, 당신은.
여보, 괜찮아? 정신 차려!
사모님!
코플린, 가서 약 좀!
네.
자, 이걸.
하지만 앵초꽃이랑 접시꽃 그리고 제라늄은 모두 빨간색이나 분홍색밖에 없는데요.
그래요. 파란색은 들어본 적이 없어요.
네. 집사람한테도 그렇게 말했습니다만 앵초꽃, 접시꽃, 제라늄 모두 빨간색 꽃이잖아. 파란색 꽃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
하지만
맞아요, 사모님. 무서운 일은 안 일어날 테니까 마음 푹 놓으세요.
두 사람 다 내 말을 믿지 않는 거지. 사모님!
이제야 겨우 잠드셨네요.
아, 그래요?
괜찮으세요, 프리처드 씨? 몹시 피곤해 보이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하지만
집사람을 돌봐주는 것만도 꽤 힘들 텐데 나까지 신경 쓰이게 하는 것 같아서 미안하군요.
아니요. 제가 그런 편지만 대필하지 않았어도.
아, 코플링 잘못이 아니에요.
이제 그만 들어가서 쉬세요.
고마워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그로부터 나흘쯤 뒤에 첫 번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네.
무슨 일이야?
여보, 여보, 저길 봐.
어? 어?
파란 앵초꽃.
제리더가 말한 건 정원에 있는 꽃이 아니었던 거야. 저 벽지를 말하는 거였어.
뭔가 잘못 본 거겠지? 이건 아마 처음부터 파란색이었을 거라고.
아니야. 아까까진 전부 다 분홍색이었어. 게다가 오늘 밤이 바로 보름이야. 제리더의 예언대로 이건 분명 경고를 하는 거라고.
집사람의 공포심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밤이 되면 침실 문까지 걸어 잠그는 지경이 됐죠. 그리고
잠깐만요. 그 파랗게 변한 벽지는 그 뒤에 어떻게 됐죠?
그게 다음 날이 되자 원래 분홍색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요? 미안해요. 계속하세요.
네. 다시 보름날 밤이 됐습니다. 걱정 마. 이상한 점은 아무것도 없어.
이번엔 접시꽃이야. 정말 잘 살펴본 거지?
네, 사모님. 아무것도 없어요. 늘 사용하시는 약은 여기 두고 갈게요.
그럼 쉬어, 여보. 무슨 일이야? 문 좀 열어봐!
여보! 또 나타났어!
파란 접시꽃은 위험의 전조랬어. 보란 말이야. 어젯밤에 그렇게 확인했는데 이래도 내 말을 못 믿겠어?
아니, 하지만
부탁이야, 여보. 여기서 이사가자.
말도 안 돼! 이건 무슨 착오야! 이런 일이 있을 리가 없어! 어이가 없군.
사모님!
저희는 내가 죽어도 나 몰라라 내버려둘 작정이야. 다음 달 보름밤에.
지금 생각해보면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자 전 무척 동요했던 것 같아요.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다고 오히려 고집을 부리게 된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보름밤이 지난 아침.
사모님! 사모님!
왜 그래요?
이상해요. 노크를 해도 대답이 없어요.
여보! 일어났어! 문 좀 열어봐!
사모님!
설마 그럴 리가?
어쨌든 얼른 가서 의사를 불러오세요.
그리고는 엄청난 소동이 벌어졌죠.
프리차드 씨, 저걸.
제라늄이!
파란색으로 변해 있었겠군요.
네.
선생님,
왜 그러시죠?
그 당시 선생님이 침실에 들어갔을 때 뭔가 특이한 점은 없던가요?
특이한 거라 글쎄요.
어떤 사소한 거라도 상관없어요.
아, 그러고 보니 좀 희미하게 가스 냄새가 났습니다.
가스?
예, 고블린 양, 내가 당신한테 가스밸브를 살펴보라고 했었죠.
기억하세요?
네, 맞아요. 아주 약간이지만 가스밸브가 열려 있었어요.
그럼 그 가스 때문에?
아니, 그럴 리가 없어.
검시 결과는 심장마비였다고 하셨죠?
그래요.
그런데 요즘 들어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어떤 소문이죠?
그게 당사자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하기는 좀 고약하지만 프리차드 씨가 부인을 죽인 게 아닌가 하는 소문입니다.
왜 하필 그런 소문이 퍼지게 된 걸까요?
아마도 집사람이 죽기 전날 제가 정원에서 제초제를 만들었기 때문일 겁니다.
제초제요?
네. 그걸 사용해 집사람을 독살한 게 아니냐, 뭐 그런 거겠죠.
그렇구나. 마을에 그런 소문을 퍼뜨리고 다닌 건 이 두 사람이 분명해. 그래서 곤란해지니까 할머니한테.
전 항상 조지에게 이런 말을 했어요. 까다로운 여자를 모시고 사느라 참 힘들겠다고요. 하지만 조진 저한테 불평 한마디 없이 그저 늘 웃어넘기기만 했어요. 저 사람이 그런 짓을 했을 거라곤 도저히 생각할 수 없습니다.
파랗게 변한 그 제라늄 벽지는
역시 다른 때처럼 원래 분홍색으로 돌아왔습니다.
어쨌든 마을 안에 떠돌고 있는 소문을 확인하기 위해서 경찰에선 내일 부인의 시신을 무덤에서 파내 다시 한번 철저하게 검시하기로 했습니다.
아이, 글쎄 내가 몇 번을 말했지만 그건 심장마비였대도.
잠깐 실례 좀 해도 될까요? 바깥 공기를 마시면서 생각을 정리해야겠어요. 어?
저희들 때문에 이런 일이 생겨서.
저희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너무 걱정 말아요. 그보다 저기 달린 건 말벌집인가 보죠?
네, 가을이 되기 전에 살충제를 만들어 구제했어요.
그렇군요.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프리처드 부인이 사용했다던 약은 어떤 거였나요?
암모니아 각성제예요.
암모니아. 그렇군요. 유감스럽게도 여기 모인 사람들 중에 프리처드 부인을 죽인 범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 생각엔 코플린 간호사가 범인이 아닐까 싶어요. 코플린 간호사는 프리처드 부인의 부탁을 받고 점쟁이인 제리드 앞으로 편지를 붙였다고 했지만 사실 그건 거짓말 아닌가요? 편지 같은 건 보내지 않았죠? 그러니까 제리더라는 점쟁이는 코플린 간호사가 부인한테 불어넣은 상상의 인물일 뿐이고 그런 사람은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겁니다. 당신은 프리처드 부인이 점을 좋아한다는 걸 이용해서 제리더라는 점쟁이로 위장을 했어요. 그리고는 꽃들에 대한 불길한 예언을 하고 그 예언이 꼭 들어맞는 것처럼 조작했던 거죠.
조작이요?
그래요.
코플린 간호사가 이 일을 핑계 삼아 부인이 없는 동안 침실에 들어가는 건 쉬웠을 거예요. 코플린 간호사는 먼저 꽃 모양대로 오려낸 분홍색 종이를 앵초꽃 위에 붙였습니다.
분홍색 종이요?
리트머스 시험지지.
리트머스 시험지요?
간호사라면 대부분 다 갖고 있어요. 분홍색 리트머스 시험지는 알칼리에 반응하면 파란색으로 변하죠. 부인이 각성제를 사용하자 알칼리성의 암모니아 가스가 흘러나와 앵초꽃에 붙여두었던 리트머스 시험지가 파랗게 변한 겁니다. 접시꽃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리고 세 번째 파란 꽃, 죽음의 상징이라던 제라늄이 변할 때가 찾아왔습니다. 당신은 그때 다른 약품을 사용했죠. 아마 청산가리였을 거예요.
청산가리?
말벌을 구제할 때는 물에 소량의 청산가리를 섞어서 사용하죠. 당신은 부인의 약병을 청산가리를 넣은 약병과 몰래 바꿔치기 했어요. 그리고 부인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 약병을 사용한 겁니다.
하지만 그건 좀 이상하지 않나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청산가리가 들어있는 약병으로 슬쩍 바꿔치기 했다면 리트머스 시험진 반응하지 않았을 텐데 말이요. 그런데 내가 침실에 들어갔을 땐 제라늄 하나가 분명히 파란색으로 변해 있었어요.
처음에 코플린 간호사와 부인의 침실로 뛰어들어갔을 때 제라늄은 파란색으로 변해 있었나요?
아, 글쎄요. 그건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내 짐작으론 아마 그때까지 벽지의 제라늄은 변함없이 분홍색을 띠고 있었을 거예요. 부인의 시체를 발견하고 레드킨 선생님한테 전화를 하러 간 건 프리처드 씨였죠?
그렇습니다.
그 사이에 암모니아를 벽지 가까이에 갖다 댄 겁니다. 그리고 청산가리가 들어있는 병을 숨기고 원래 약병을 놓아둔 다음에 방 안의 가스밸브를 살짝 열어두었어요. 청산가리는 아몬드와 비슷한 냄새가 나니까 그걸 알아채지 못하도록 조치한 거겠죠.
코플린, 사실입니까?
프리처드 씨를 위해서.
당신 설마 조지를?
코플린 양. 전 프리처드 씨가 변덕스러운 사모님 때문에 괴로워하는 걸 가만히 지켜볼 수가 없었어요.
할머니,
왜 그러냐?
코플린 간호사만 그랬던 게 아니라 인스토어 양도 프리차드 씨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것 같았어요.
<laughs> 내 눈에도 프리처드 씨를 감싸주려는 게 역력히 보이더구나. 그래서 이번 사건의 밑바탕엔 질투가 얽혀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
정말요?
너도 이제 사람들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게 됐구나. 그동안 푸아로 씨 밑에서 훈련을 아주 잘 받은 모양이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렴.
네. 오래된 저택의 여주인 닉 버클리. 포아로 씨는 누가 그 아가씨의 목숨을 노리고 있다는 거야. 아가사 크리스티의 명탐정 포아로와 마플. 다음 이야기, 엔드하우스의 비극. 그 첫 번째 이야기, 파티가 열린 날 밤. 기대하세요.